자기 뭐해요?
유튜브 shorts 보고 있었어요.
유튜브면 스티브 첸 오빠가 만든 건가?
맞아요. 근데 자기가 어떻게 알아요?
일리노이 대학교 다닐 때 삼 년 선배인데 똘똘해 보이길래 학자금 지원해줬거든요.
선배인데 학자금을 지원해줬어요?
네.
재밌다.
근데 뭐 보고 있었던 거예요?
마라탕으로 챌린지 보고 있었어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불러볼까요?
네.
자기 마라탕 사주세요.
송 실장, 전용기 대기시키세요.
어디 가기요, 자기?
마라탕 사달라면서요.
네?
마라탕의 본고장 스찬에 가야죠.
쓰찬이요?
그럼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그냥 챌린지 가사예요.
아, 맞다. 챌린지.
계속 해볼까요?
그래요.
혹시 탕후루도 같이?
오케이. 탕후루도 사줄게요.
네?
아니, 탕후루 평생 먹을 수 있게 가수원을 사줄게요.
아니요, 이거 챌린지라니까요.
아, 맞다. 계속해봐요.
네. 탕, 탕!
어머!
아, 아, 아.
대표님한테 총질이라뇨.
아이, 송실장 이거 그냥 챌린지예요.
빨리 대표님 모시고 나가. 가시죠.
아이, 아, 아. 아이, 그냥 챌린지라니까요. 어? 이게 뭐예요?